이 시간에는 재귀적 절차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교재는 엔트리 교재 10장입니다. 자, 컴퓨터가 우리보다 잘하는 일 중에서 반복 실행이라는 것이 있죠. 그런데 그 반복 중에서도 좀 더 차원 높은 재귀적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재귀적 절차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해볼 것인데요. 자, 재귀적 절차란 자기 자신을 호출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자기 자신을 호출한다는 뜻은 무엇이냐면, 예를 들면 가장 쉬운 예로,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시그마 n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시그마 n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n이 0보다 크다라고 이제 지정을 해준다면, n이 시그마 3 그러면 시그마 3이라는 것은 시그마 2 플러스 3인 거죠. 자, 우리가 시그마 n이라는 것을 정의하면서 이 시그마라는 것을 그대로 함수를 우리 엔트리에서 정의할 때 함수 정의를 하려고 하는데 그 함수를 다시 한번 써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A라는 것을 정의하고 싶은데 그 A를 다시 한번 정의하는 안에 또다시 A를 써먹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자기 자신을 호출한다. 또 한 번 시그마라는 것을 호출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1부터 10까지 더하기 그랬을 때 1부터 10까지 더하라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10 이렇게 길게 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시그마 10은 시그마 9 플러스 10 이렇게 정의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시그마 9는 뭐예요? 시그마 9는 시그마 8 플러스 9, 시그마 8은 시그마 7 플러스 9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그마 10을 하려고 계산하러 갔더니 시그마 9 플러스 10을 하라고 하네. 아, 그러면 다시 이거 하러 가기 전에 시그마 9를 해야 되죠. 시그마 9를 하러 가려고 봤더니 시그마 9는 시그마 8 플러스 이제 9 플러스 10이에요. 그럼 얘 하기 전에 시그마 8을 해야 되죠. 다시 또 정의하러 갔더니 지금 이 함수를 찾으러 갔더니 다시 그 함수를 또 계속 쓰고 있죠. 자기 자신을 계속 호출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그마 7, 시그마 6, 시그마 이렇게 계속. 자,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에 하나 조건이 붙어야 한다 그랬죠. 바로 시그마 n에서 n 값의 범위를 주어줘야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그마 n 하면 n이 0보다 크다 이렇게 주어지죠.
그래서 자, 어디 시그마 1 한번 볼까요? 마지막에 이제 시그마 2까지 가서 시그마 1은 시그마 0 플러스 1인 거죠. 그런데 n이 0보다 클 때까지만, 클 때에만 정의가 되기 때문에 시그마 0은 정의가 되지 않죠? 우리가 프로그래밍 할 때나 언제나 정의가 되지 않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따라서 시그마 1은 1인 거죠. 만일에 우리가 여기다가 n이 뭐 10보다 크다 이렇게 정의를 해준다면 시그마 10은 정의가 되지 않는 거죠. 자, 이 과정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서 지금부터 이제 코딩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이 시그마 n보다도 더 쉬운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재귀적 절차라는 것이 간단하게 금방 이해하기는 애초 처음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더 쉬운 거. 자, 우리가 1부터 100까지 말하기라든가 자연수 말하기라는 함수를 만들려고 해요. 자연수 말하기 n은 자연수 말하기 n-1을 한 후에 n을 말한다. 그리고 n이 뭐 0보다 크다. 그러면 1부터 우리가 100까지 말하는 것 또는 자연수 말하기 10 하면 1부터 10까지 말하는 것이 되는 거죠. 만일에 여기다가 n이 뭐 5보다 더 크다 그러면 6부터 말하는 것이 되겠죠. 자, 이것을 우리가 절차적인 사고를 잘 하면서 지금부터 프로그래밍을 해보겠어요. 자, 가장 쉽게 우리가 자연수 말하기 1부터 5까지 말하기를 해보기로 합시다. 자, 1부터 5까지 말하기 할 때 가장 쉽게 아주 단순하게 한다면, 자, 1을 1초 동안 말하고 2를 1초 동안 말하고 3, 1초 동안 말하고 이렇게 5개 블록을 이어 붙이면 되죠. 그런데 5까지는 괜찮지만 예를 들어 100까지 말하기 그러면 이렇게 블록이 100개나 있어야 될 거예요. 이게 가장 아주 단순하게 우리가 아무 생각도 없이 프로그래밍 하는 것이고, 그보다 좀 더 차원 높은 것이 우리가 변수를 만들어 가지고 자, 선생님이 변수를 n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n을 0으로 정해놓고 n 값을 1초 동안 말하기, 그리고 그 다음에 n을 1만큼 더하기, 이렇게 1만큼 더하기, 그 다음에 몇 번 반복하기, n이 얼마가 되도록, 대답이 되도록 하던가 뭐 10번 반복하기, 우린 지금 5까지니까 5번 반복하기, 이렇게 하는 것이 있죠. 실행 한번 해봐야겠네요.
자, 1, 2, 3, 4. 선생님 잘못했네요. 아, 이렇게요. 이거를 먼저 1까지 또 위로 올려야 되는데 아래에 내려놨었어요. 그래서 1, 2, 3, 4, 5. 자, 이렇게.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재귀적 절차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이제 드디어 할 건데요. 우리 함수 만들기를 할 수 있잖아요. 자, 함수를 만들어 보겠어요. 자, 이렇게 함수 만들기로 갑니다. 그러면 함수 만들기. 자, 함수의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자연수 말하기라고 할 거예요. 자연수 말하기. 그 다음에 언제 어디까지 말할 것이냐 하면 우리가 함수 그 전에 했어요. 함수에서 변수는 우리가 변수 만들기 따로 할 필요 없죠. 함수에서 변수는 얘를 갖다가 붙이면, 자, 여기 문자 숫자 값이라고 써져 있는데 얘를 뒤에다 이렇게 갖다 붙이면 잘 붙을 때 탁 놓았어요. 잘 안 붙었어요. 잘 안 붙은 것 같아요. 자, 가까이에 갔을 때, 네, 붙었죠. 소리 났죠. 자, 여기에는 문자 숫자 값이라고 써졌지만 여기에 붙었을 때는 문자 숫자 값 1, 또 다른 게 생기면 2, 3, 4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자연수 말하기 n이에요, 이게. 그런데 자연수 말하기 n 할 때 우리 어땠죠? 자, 자연수 말하기 n, 자연수 말하기라는 똑같은 함수, 그 함수를 한번 다시 불러와요. n-1까지 한 후에 n을 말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그 함수를 다시 불러와요. 여기 있네요. 지금 우리 아직 정의도 하기 전인데 얘를 다시 갖다가 여기다 쓸 거예요. 자, n-1 해야 되죠. 그러면 여기다가 문자 숫자값 마이너스 1 해야 되니까 계산기 불러서 마이너스 1 여기다가 자연수 말하기 n-1 한 뒤에 1을 한 후에, 자, 다시요. 함수 어디 갔어요? 자, 다시 함수가 도망갔습니다. 자, n-1 이야기를 한 후에, 자, 우리가 말하기 그리고 나서 n은 바로 얘죠. 여기 변수 n을 1초 동안 말하기. 자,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조건이 있다고 했죠. 다시 우리가 보면, 자, 다시 보면 자연수 말하기 n은 자연수 말하기 n-1 한 후에 n을 말한다. 지금 이 말을 그대로 우리가 코딩을 지금 그대로 하고 있어요. 단 n이 얼마보다 클 때라는 이 조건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N이 0보다 크다 그러면 1부터 말할 것이고 n이 10보다 크면 11부터 말할 것이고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조건, 자, 무엇이라면 조건이 있어야 돼요. 조건 무엇이라면 이렇게 해줄까요? 자, 여기다 딱 붙여줍니다. 자, n이 얼마보다 크다면 판단이죠. 판단 여기다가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에 변수는 따로 없는 거예요. 여기 문자 숫자 값을 여기다 그대로 갖다 놓으면 이게 변수입니다. 이것이 0보다 크다면, 자, 문자 숫자 값이 0보다 크다면 우리가 자연수 말하기 10 그러면 9 말하고 8 말하고 7 말하고 다시 계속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 마지막 이 수를 말하기. 함수를 정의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함수를 자연수 말하기라는 함수를 정의하려고 하는데 이 자연수 말하기 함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자기 안에, 그래서 재귀적 절차라고 합니다. 똑같습니다. 지금 자연수 말하기라는 함수를 정의하려고 하는데 자연수 말하기 n-1을 그 안에 이 정의 안에 다시 한번 자기를 써먹은 거예요. 자기를 이용한 거예요. 자, 확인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건 필요 없어졌어요. 그리고 자, 필요 없고, 자, 이제 시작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수에 들어가서 이미 우리가 정의해 놓은 자연수 말하기 10 또는 100, 뭐 5, 우리 이제 바쁘니까 5만 한번 해볼까요? 라고 하면 1부터 5까지 말하는 거 한번 보겠어요. 1, 2, 3, 4, 5. 아주 잘 되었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재귀적 절차에서 가장 쉬운 거 어떤 것을 할까 심사숙고해서 지금 가져온 게 이 자연수 말하기였어요. 다른 연산이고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재귀적 절차에만 집중할 수 있게. 자, 그런데요. 여기다가 5 썼는데 여기다가 10 쓰면 1부터 10을 말하겠죠. 자, 1부터 10을 말할 거예요. 지금 여기 n은 아무 필요 없는 n입니다. 아까 다른 방법으로 코딩할 때 n이라는 변수를 만들었으니까 지금 n이 여기 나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다시 한번 자, 이 함수로 가보고 싶으면 어쩐다고요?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볼 수 있어요. 물론 속성에 들어가서 함수를 클릭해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볼 수 있고요. 자, 여기 더블 클릭해서 들어왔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어요. 자, 자연수 말하기라는 함수를 n까지 말하기 할 때 n이 0보다 크다면 그 전까지 얘기하고 자연수 말하기 10이면 자연수 말하기 9까지 하고 10을 말하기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만일에 여기 문자 숫자 값을 내가 3보다 크다면 이렇게 정의로 3보다 크다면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를 3보다 크다면 하면, 자, 그러면 어떤 조건이 되냐면요. 여기가 3보다 크다면, 자, 여기네요. 3보다 크다면 이라는 것이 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자연수 말하기 10 하면 9까지 말하고 8까지 말하고 7까지 말하고 6까지 말하고 3보다 커야 되니까 4부터 얘기하는 거죠. 다시요. 그러면 우리가 3보다 크다면이라고 확인을 한 다음에 자연수 말하기 10 한번 해보겠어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4부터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매우 간단한 것인데요. 10까지. 물론 여기다가 5까지 말하라. 그러면 어떻겠어요? 4와 5만 말하겠죠? 4, 5 하고 끝이에요. 여러분들은 뭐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100까지도 해보고 이렇게 하고요. 지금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재귀적 절차이기 때문에 이 절차를 여러분들은 확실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이해를 해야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도 할 것이고 프랙탈도 그릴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요. 여기까지 일단 완벽하게 소화를 하기를 바랍니다.